2020년 1월 14일 윈도우 7에 대한 지원이 공식적으로 종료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더 이상 보안 업데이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윈도우 7이 설치된 PC는 안전하지 않게 되었는데요. 이젠 정말로 윈도우 10으로 바꿀 때입니다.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윈도우 10이 탑재된 새로운 PC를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4년 이상 된 낡은 PC는 업무적 손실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PC 또한 최신으로 교체하는 것이 업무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특히 윈도우 10이 탑재된 PC의 경우 보안 강화, IT 담당자의 운영관리 시간의 절감, 멀티태스킹을 통한 생산성 개선, TCO 절감 등의 효과를 모두 기대할 수 있죠. 빠른 생체인식 로그인이 가능한 윈도우 헬로, 비트라커, 윈도우 정보보호, 윈도우 디펜더 안티바이러스 등 기기 인증부터 데이터 보호에까지 최적의 안전성을 갖춰 랜섬웨어, 해킹과 같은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비즈니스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높은 기술력으로 글로벌 수준의 PC를 만들어내는 국내 중견기업 PC 제조사들이 있습니다. 윈도우 10을 도입한 61% 기업 중 선두업체로 꼽히는 정부와 공공기관에서 이들의 제품을 직접 선정해 사용하고 있죠. 이 제품들은 조달청으로부터 품질 기준을 보장받았으며 고객이 원하는 스펙에 맞춤 PC 서비스를 제공하고 유명 브랜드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전국망 AS 서비스를 통해 유지 보수와 사후 관리까지 완벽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성능과 기능, 크기, 디자인 등 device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업 환경에 필요한 조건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소기업의 국내 제조 PC는 여러 기업에 도입되었는데요. 고용노동부에서도 윈도우 10이 설치된 다나와 컴퓨터의 PC를 도입하였습니다. 다나와 컴퓨터는 탄탄한 PC 쇼핑 플랫폼을 바탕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2000대가 넘는 PC를 일정에 맞춰 안정적으로 공급받았으며 CPU, 메모리, SSD 등 세부 부품까지도 고품질이어서 만족스러운 교체가 될 수 있었습니다. 국토교통부 또한 보안 위협에 대응하고자 AMD 프로세서를 탑재한 윈도우 10 PC로 업그레이드하였는데요. AMD 프로세서는 가격 경쟁력과 안정적인 성능을 장점으로 가지고 있어 국토교통부는 동일한 예산에 더 많은 PC를 안전하게 도입할 수 있었습니다. 다나와 컴퓨터의 기술 지원까지 안정적으로 이루어져 성능과 안정성, 보안까지 모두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비용 효율성과 운영 안정성 모두를 고려하여 에이텍의 윈도우 10 device를 채택하였는데요. 안정적인 SSD를 갖춘 에이텍의 기술 지원으로 응용 프로그램과 시스템 설정 마스터 이미지를 한 번에 적용해 빠른 구축을 지원했을 뿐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경우 PC를 교체해주기까지 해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IBK 기업은행에서도 2년간 철저한 검토를 통해 윈도우 10 업그레이드를 최종 결정하고 진행하였는데요. 기존 업무용 시스템과 보안 솔루션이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호환성 검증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문제없이 완벽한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윈도우 10을 성공적으로 도입함으로써 보안과 안정성이라는 은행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윈도우 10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검증된 가성비의 국내 강소기업 PC 제품으로 생산성과 업무 효율성을 한 번에 해결해 보세요. 비즈니스의 가치를 높여주는 기업의 필수 선택. 대한민국의 PC 제조사들과 윈도우 10이 함께합니다.